안녕하세요, RGLEGOTV입니다. 오늘은 폭상전대 분붐저의 붐붐 클래식 붐붐 오프로드 리뷰입니다. 근데 오늘 그냥 얘를 음성만 들을 겁니다. 왜냐고요? 붐붐저 로보가 제가 없어요. 미니프랑 가지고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저 위에 박스 보이시죠? 저 박스 안에 보관해둔 상태라 꺼내기가 좀 그래서 오늘 음성만 들을 겁니다. 그리고 어차피 미니프랑 호환도 안 돼요. 자, 먼저 붐붐 체인저부터 전원을 켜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붐붐 클래식부터 들어볼게요. 이렇게 붐붐 클래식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요 버튼을 누르면 바퀴는 뭐 돌리면 아무런 소리가 안 납니다. 똑같이 꼈죠? 그리고 누르면 음성 똑같습니다. 참고로 최근에 제가 요 시관 세트를 사려고 합니다. 왜냐고요? 인재물 약간 가부 느낌 나는 붐붐카랑 고카이저의 붐붐카가 있기 때문이죠. 참고로 제가 붐붐저 로보 디럭스 슬슬 구매하려고 하거든요. 근데 일본판으로 구매하려고 합니다. 왜냐고요? 일본판이 더 싸요. 한국판은 좀 비싸더라고요. 그리고 붐붐카 마린하고 사파리 또 사려고 합니다. 그 시관 세트에 있는 거는 디럭스랑 호환이 안 돼요. 그냥 요 붐붐 체이저에만 호환이 됩니다. 그리고 아무튼 이제 얘네들 어택 모드를 보여드릴게요. 대충 이렇게 어택 모드가 됩니다. 뭐 이렇게 해가지고 붐붐 오프로드처럼 이렇게 껴서 이렇게 붐붐저 로보 팔에 낄 수 있어요. 근데 얘는 살짝 실망스러운 게 그냥 이렇게 하고 끝입니다. 뭐 대충 이렇게 해서 싸울 수 있다. 뭐 이런 걸 알려주는 것 같아요. 아, 그걸 말 안 했네. 자, 근데 얘네들 붐붐 클래식 요 부분이 분리되고 그 붐붐 레이싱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 얘 어린 친구들 가지고 놀다가 막 부러뜨릴 수 있으니까 일부러 이렇게 분해하려고 한 것 같네요. 근데 지금 이게 얘가 딱 호환이 됩니다. 이렇게만 껴서 호환이 됩니다. 얘도 호환이 됩니다. 근데 잘 빠집니다. 최근에 제가 붐붐 컨트롤러 그 뷴뷴 만화 세트 있는 거, 그 붐붐 페트카 1, 페트카 2, 그리고 붐붐 셔블인가? 그 붐붐 불도저인가요? 아무튼 걔네들도 붐붐 X랑 세트로 있는 거로 구매하려고 하는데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. 자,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